내가 사라질 테니 우리 엄마랑 결혼해주세요. 나는 이상한 엄마와 단둘이 산다. 아빠 없이. 우리 엄마는 가끔 땅에 떨어진 걸 주워 먹거나 밥을 와구와구 개처럼 입에 밀어넣는다. 엄마는 하루 종일 공사장에서 일한다. 온몸이 새까맣게 탔고 퇴근하고 나면 땀과 먼지로 온통 꼬질꼬질하다. 그래도 엄마는 이렇게 말한다.
엄마 같은 사람은 이 정도가 딱 좋아.
하루는 엄마랑 다시 태어난다면 뭐가 좋을지 얘기한 적이 있다.
벌레 먹고 배설하고 그냥 사는 거야. 돈이니 일이니 다 집어치우고 얼마나 좋아.
나는 하나도 안 좋을 것 같지만 벌레든 뭐든 다시 태어나도 엄마 딸이었으면 좋겠다. 어느 더운 여름날 엄마에게 맞선이 들어왔다. 맞선 상대는 고급 슈퍼를 경영하는 사람이라고 했다.
슈퍼가 장사도 잘 되고 그 사람 인품도 훌륭하대. 5년 전에 아내를 잃었고 자식은 없대.
뭐? 슈퍼라고? 나 슈퍼마켓 지배가 될 수 있어! 나는 신이 나서 속으로 소리를 질렀다. 아주머니의 열정적인 설득에 넘어가 엄마는 일단 한번 만나보기로 했다. 물론 나도 같이. 장소는 역 앞 가장 높은 빌딩 꼭대기층에 있는 레스토랑. 엄마는 집주인 아주머니가 빌려준 정장을 입었는데 몰라보게 예뻤다. 맞선 상대 아저씨는 벌써 와 있었다. 키가 큰 편도 아니고 배도 안 나왔고 치열도 골랐다. 일단 합격! 테이블에 앉아 어색하게 인사를 나눴다. 아저씨는 엄마에게 몇 가지 질문을 했다.
두 분은 그 친척이나 가까운 혈연이 정말로 없나요?
네, 저는 어려서 부모님을 모두 잃었고 친척과 교류도 전혀 없어요.
그렇군요.
식사가 끝나고 우리 셋은 근처 공원을 걸었다. 연못에 들어가 살짝 맨발을 담그며 놀았고 저 멀리 벤치에 엄마와 아저씨가 앉아 있었다. 내가 손을 흔들자 두 사람도 손을 흔들어 주었다. 그토록 찾아 헤맸던 퍼즐 조각을 드디어 맞춘 기분이었다. 며칠 후 집에서 낮잠을 자는데 아주머니가 왔는지 엄마와 이야기 나누는 게 어렴풋이 들렸다.
후에 그쪽한테서 전화가 왔어. 그러니까 인연이 아닌 것 같다고. 아, 뭐 어쩔 수 없죠.
엄마는 아무렇지 않은 듯이 대답했다.
역시 아무래도 애가 있어서 그래서가 아닐까 싶네. 그런 거라면 제가 거절하겠어요. 애초에 기대도 안 했으니까.
온몸이 굳는 것 같았다. 엄마가 맞선에서 거절당했다니. 그것도 나 때문에.
어쩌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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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가 할 수 있는 건 계속 잠든 척하는 것뿐이었다. 다음 날, 나는 결심하고 아저씨의 가게에 갔다.
여기까진 무슨 일이니?
말해야 해. 말해야 해. 단숨에 말해야 해. 제가 사라질게요. 제가 사라질 테니까 우리 엄마랑 결혼해주세요. 내가 사라져야 엄마가 결혼할 수 있다. 나는 엄마한테서 사라질 것이다. 엄마의 행복을 위해서.
너 때문이 아니란다. 사실은.
그리고 며칠 후 아저씨의 충격적인 비밀이 밝혀졌다.
다시 태어나도 엄마 딸은 14살 천재 작가 스즈키 루리카의 경이로운 데뷔작인데요. 이 5편의 연작 단편 소설에는 엄마와 단둘이 지내는 소녀의 이야기 속 맑은 시선과 눈부신 통찰력이 담겨 있습니다. 세상의 모든 엄마와 딸의 유쾌하고도 애틋한 이야기. 다시 태어나도 엄마 딸.